안녕하세요. 설날 특집 찐팬 찾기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아침인데요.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성장주와 가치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몽당님, 성장주 투자가 좋다고 말하잖아요, 대표님께서.
네. 네.
어, 과연 그럼 성장주는 무엇이고 가치주는 무엇인지 한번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알겠습니다. 대표님이 말하는 성장주, 그 특정한 정의를 내리기 전에 우리가 지금 당장 이 시간에 열심히 매매하고 있는 업종이나 테마나 산업 같은 거 단어 몇 개 말해보세요.
로봇, 에이아이, 우주항공, 자율주행?
또, 음, 음. 그것들이 현재 시대에서 다 우리가 충분히 경험할 만큼 무르익어서 사용하고 있나요?
음. 음. 어, 아니요.
아니죠.
네.
성장주들은 미래의 성장성을 지금 바라보는 거잖아요.
음.
그걸 끌고 와서 주가 상태가 실현되기 직전에 기대감이 가장 큰 구간을 수익으로 전환하는 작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성장주의 로직인데 가치주는 그 로직을 그대로 바꾸면 돼요.
음. 네.
가치주는 하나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가치가 백이에요. 근데 특정한 사건이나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오십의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음.
시장에서. 그러면 이 오십의 평가가 백이라는 원래 평가까지 올라가는데 그걸 전략으로 취하는 전략이잖, 그 방법이잖아요.
음.
그러면 이 방식을 딱 말하는 순간 딱 하나의 키워드가 나와야 돼요. 가치주는 뭐가 필요하다?
재무제표.
오케이.
네. <laughs> 네.
오케이. 왜냐하면 가치주는 재무 베이스의 접근을 가장 기본적으로 하기 때문에.
네.
근데 여기서 말하는 단어는 뭐냐면 시간. 어, 성장주도 시간이잖아요.
시간. 네.
근데 성장주는 저 뒤에 있는 걸, 멀리 있는 걸 끌고 와서 현재의 주가에다 반영하려는 힘이고, 가치주는 여기서 여기까지 되는 시간, 똑같은 시간인데 개념이 조금 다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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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한번 볼까요? 확률적으로 보자고요. 우리는 주식시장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수많은 이 몇십 년에 통한 주식시장 동안에 가치주 베이스의 전략과 성장주 베이스의 전략 중에 누가 우위에 있었냐? 라는 질문을 하면은 어, 결과치는 성장주 베이스의 전략들이 상대적으로 시장에서 우위에 있던 결과치를 많이 나타냈던 거죠.
어, 제가 지금 딱 묻고 싶었던 질문이에요.
음.
어, 그러면은 성장주의 투자가 훨씬 좋다는 말씀이신가요?
어, 저는 그쪽 입장인데 왜 가치주 쪽이 그래도 불구하고 오랜 기간 동안 중심적인 전략으로 계속될 수 있냐면 성장주는 우리가 어떤 게 크냐면 그 변동성이라는 걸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는 갖고 있어야 돼요.
음. 음.
근데 시간이 쭉 기본적으로 이 가치를 찾아갈 때까지 하는 움직임은 그 변동성이라는 거는 이 전략을 피는 사람들한테는 별다른 영향을 주지 않아요.
음.
거꾸로 주가가 싸지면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한단 말이에요.
음.
어, 싸졌으니까 난 더 가치를 찾아갔을 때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겠구나, 이런 전략이잖아요.
음.
그래서 어디가 최종적으로 많이 우위가 있다라고 학술적으로 너, 너 말할 수는 없지만 어떠한 개념을 갖고 있는 매매자나 투자자에 따라서 얘는 이쪽 베이스, 얘는 이쪽 베이스 갈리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런데 가치 베이스의 매매자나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각광을 받으려면 전체적인 싼 가치에 있는 것들이 여기까지 원래 상태까지 올라오게 되는 모멘텀이 필요한데 가장 최근에 그런 흔적이 일부 발현, 이제 작동을 했던 거예요.
음.
value up 정책이라고 하죠.
음.
근데 value up 정책이 우리 입에 붙은 게 일 년도 안 됐어요. 그럼 그 앞쪽에 한 이십 년은
음.
그런 가치를 찾아주는 정책적 방향성 같은 게 부재했던 거죠. 그럼 그동안에는 여전히 미래성장 관련된 매매를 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그래도 결과치가 잘 계속 나왔을 거예요.
오. 어, 네. 이렇게 가치주와 성장주를 사실 이해하기 힘들 수 있는데 이렇게 비교를 해주시면서 얘기하니까 되게 이해하기 쉬운 것 같아요.
음. 음. 우위에 있진 않아요.
음.
어느 하나가 우위에 있는 건 아닌데 우리는 극과 극으로 치달으면 안 좋은 거 알죠?
음. 음.
어, 삼박자도 평균에 밸런스를 갖자잖아요.
네.
그래서 가치 베이스냐 성장주냐 이게 이분법적으로 나누는 것보다는 다 같은 개념인데 그 안에서 가치 베이스를 많이 보는 비중 하에 차트나 정보를 더하고 차트를 보는 많이 보는 비중 하에 재무를 더하고 그렇게 우리는 하이브리드처럼 주식을 바라보는 그런 시선을 갖게 되는 거죠.
음. 음. 네. 오, 방금 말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이브리드처럼 이렇게 하는 시선을 갖게 된다.
음.
어, 오늘 얘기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치주와 성장주의 차이점을 알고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조금이나마 방향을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다음 시간에는 분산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음.
맨날 분산 투자 하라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너무 어려우셨죠? 자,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